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이 자리에 오신 유치부 친구들 환영합니다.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한번 찬양해볼게요. 허리 손. 나를 나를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어떻게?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코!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짠짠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코코코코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우리 한 번 더 해볼게요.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어떻게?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꼭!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코코코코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우리 짠짜잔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코코코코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와.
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제 다 같이 한 번 더 일어나서 우리 누가 누가 높게 높게 잘 뛰는지 한번 봐야겠다. 우리 친구들 점프 잘할 수 있어요?
네.
진짜 선생님보다 높게 뛸 수 있어요?
네. 잘 못 뛰어요.
아닌 것 같은데.
예인이 발이 다쳤대요.
아, 그래요? 예인이는 조금
점프해보자. 우리 초이도 저리 가서 점프해보자.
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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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주세요.
그렇게 그렇게. 찬양할 때죠?
누가 높게 뛰는지 봐야겠다.
네, 하늘 향해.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점! 후! 할렐루야 주님 향해 점! 후! 주님 주신 송가말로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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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마음 생각 주님 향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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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하나님만 찬양해.
다시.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
다시.
하늘 향해
누가 제일 높게 뛰나?
점!
다시.
할렐루야 주님 향해 점! 후! 주님 주신 송가말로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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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마음 생각 주님 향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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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만 찬양해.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
우리 박수!
다 잘했다. 다 높이 뛰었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제 우리 흥분된 마음을 이제 가라앉고 자리에 앉아볼까요?
잘했어. 오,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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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우리 흥분을 가라앉히고 이제 예배 시작할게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네, 정은혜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선생님을 일주일 동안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와서 신나게 찬양도 하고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번 주는 특별히 부활하신 지 2주째 되는 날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전도사님 말씀하실 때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들을 수 있게 해주시고 들은 말씀으로 기억해서 일주일 동안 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부활의 주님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님 감사합니다.
네, 부활의 주님 찬양하고 감사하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건데 말씀을 같이 읽어주세요. 오직 성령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고 며칠 만에 부활하셨나요?
4일.
오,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신 성령님께서 이 땅에 40일 동안 머무셨어요. 며칠 동안?
40일이요.
40일 동안 머무셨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그 말을 들은 여인들이 있었죠.
네.
여인들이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그러면서 제자들한테 가서 알렸잖아요.
네.
제자들은 그때 정말이야? 그러면서 무덤에 가서 확인을 했죠.
네.
근데 그때 예수님은 못 봤잖아요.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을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고 많은 사람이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걸 잘 몰랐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 그때 제자들은 막 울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지 않으니까 너무너무 우리 힘들고 괴롭다. 이제 무엇을 해야 될지 정말 모르겠어. 아니, 예수님 어떡하지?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니까 우리는 무엇을 진짜 해야 되지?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걸 진짜 믿을 수가 없어. 그때 짠! 누가 나타나셨지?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러면서 너희들이 평안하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우와! 예수님이다! 예수님! 우와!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오셨어. 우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십자가에서 살아나고 너희들에게 40일 동안 있을 거야. 그런데 하늘나라에 나는 40일 있다가 올라갈 건데 그러고 나서 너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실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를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다고요?
성령님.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 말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서 근데 예수님, 우리 이스라엘이 언제 자유나라가 돼요? 언제 우리가 잘 살게 되어요? 막 이런 걸 물어봤어요. 헉, 예수님께서는 그 때와 시기는 아무도 모른다고, 하나님께서만 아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시고 하늘나라로 올라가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은 그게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었어요. 우리 친구들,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성령님은 어디에 있을까요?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세요. 한번 가슴에 손을 대볼까요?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세요. 어떤 사람에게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실까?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과 항상 같이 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믿으시나요?
네.
예수님 믿어요?
네.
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한번 우리 볼까요?
이렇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40일 동안 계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했어요. 말씀하셨는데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갑자기 예수님께서 하늘로 이렇게 올라가셨어요. 그래서 올라가시면서 구름 속에 이렇게 가려져서 보이지 않게 되었어요. 보이지 않게 되었는데 그때 사람들은 하늘을 쳐다보면서 어떡하지? 예수님께서 없어지셨어. 우리 어떡해? 이렇게 막 걱정하고 있었어요. 그때 천사들이 나타났어요. 천사들이 나타나서 왜 그렇게 걱정하고 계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하늘로 올라가면 너희에게 성령을 보내줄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던 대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자 성령님이 모든 사람의 마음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오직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지금 이 땅에 안 계시지만 우리 마음속에 누가 계신다고요?
성령님.
그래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세요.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에게 큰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이렇게 주셔요. 그래서 예수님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세요. 우리 예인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네.
네. 우리 예인이는 그렇게 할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큰 능력을 받게 하시고 또 그 능력을 힘입어서 예수님을 잘 증거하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네.
네, 우리 친구들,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성령님께서는 우리와 얼만큼
영원히.
영원히. 얼만큼 우리랑 같이 계시냐면 영원토록 같이 계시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성령님 우리를 떠날까요?
아니요.
오, 안 떠나요. 끝까지 우리와 같이 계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마음이 힘든지 아픈지 기쁜지 그런 거를 다 아세요. 성령님께서는 진리의 영이기 때문에 그래요. 진리의 영을 모시고 영원토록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유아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네.
네, 우리 유치부 친구들 가운데 누가 누가 있다고 그랬죠?
성령님이요.
네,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세요. 성령님께서는 진리의 영이고 지혜의 영이고 우리 친구들 속에서 역사하시는 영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믿음 가운데 든든히 서 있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항상 영원히 같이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누가 말씀하셨죠?
예수님.
예수님께서 영원토록 같이 하게 성령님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령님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항상 같이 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것을 믿기를 바래요.
네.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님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유아 친구들이 믿음 가운데 온전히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진리의 성령님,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영원토록 같이 하여 주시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날마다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성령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성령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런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게요.
잘했어요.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네, 전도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주님의 부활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부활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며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영원토록 우리와 동행하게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은혜 감사드리며 두 손 모아 정성 모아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물 올려 드립니다. 작은 예물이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쓰여지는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믿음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는 기이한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친구들을 만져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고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친구들 광고할게요. 우리 감사노트 잘 쓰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네.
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아요. 잘 쓰고 있어요?
네.
<laughs> 네, 50일 동안 잘 쓰고 있죠? 우리 그 감사란에 우리 감사 또는 하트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50일 이후에 교회 가져오면 우리 유치부에서 선물해 드릴게요. 우리 이것도 열심히 잘 써봐요.
네.
자, 오늘 친구들, 오늘은 약속 카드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세 개를 뜯어주시면 되고요. 항상 잘 했듯이 이 점선을 따라서 접어줄게요. 점선을 여기도 뒤에 보면은 이렇게 점선이 있어요. 우리 친구도 오늘은 좀 점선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 잘 따라서 한번 네. 잠깐만요. 줄 거예요, 줄 거예요. 선생님 줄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거 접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으니 선생님이나 부모님에게
어머니 남자인지
도움을 청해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어요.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은 얘도 이 말씀도 이렇게 점선을 따라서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풀칠이 있어요. 풀칠 1번, 2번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숫자에 맞게 풀칠을 이렇게 하고 붙여줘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선생님 줄 수 있어요, 초이야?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 카드도 이렇게 풀칠 3번과 4번도 이렇게 붙이면 돼요. 3번과 4번도 이렇게 가까이서 보고 싶구나, 우리 초이랑 주희가. 아, 잠깐만요. 초이야, 잠깐만요. 주희야, 잠깐만.
남자 아저씨.
하면은 꼼꼼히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요. 선생님 한번 읽어줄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이에요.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만들었죠? 자, 그러면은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이 항상 우리 마음속에 함께하세요. 우리가 함께하시는 성령님을 믿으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찬열이와 주희와 초이와 예인이도 다음 주 한 주간 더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인사, 인사, 안녕!